전 세계가 사랑하는 이탈리아의 삶과 디자인. 이탈리아 대표 디자이너 파비오 노벤브레와 신세계건설이 강남 처음으로 선보입니다.
Vivere all'italiana è uno slogan vincente oggi perché il suo lifestyle, il suo stile di vita. Sai, in America, ad esempio, è tutto incentrato sul lavoro, mentre per noi è fondamentale anche proprio tutto il tempo che dedichi alla tua famiglia, al tuo tempo libero, l'ozio. Anzi, per noi è fondamentale, è una parte così importante.
이탈리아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신들만의 특별한 쉼과 여유. 세계는 지금 이런 삶을 담은 밀라네제 하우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디자이너 파비오 노벤브레. 그에게 있어 디자인이란 무엇일까요?
Perché l'Italian design funziona in tutto il mondo? La casa è, è, è lo shelter della famiglia, è il rifugio della famiglia, perché noi siamo stati capaci di trasformare lo spazio e un'energia che, che si consuma in maniera comunitaria.
이탈리아 대표 디자이너 파비오 노벤브레. 그의 디자인 철학이 새로움을 짓는 신세계 건설과 만나 강남에 없던 밀라네제 패셔너블 하우스로 완성됩니다. 이탈리아 밀라노의 트렌디하고 유니크한 감성. 여기에 이탈리아만의 쉼과 여유를 담은 밀라네제 패셔너블 하우스. 이제 빌리브 파비오 더 까사의 이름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밀라노의 여가 생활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라운지형 커뮤니티. 감각적인 조명과 수공간이 조성된 light and water 라운지, 휴식과 소통의 즐거움이 펼쳐지는 sit and talk 라운지, 밀라노 감성의 예술작품을 감상하는 look and feel 라운지, 건강하고 활기찬 일상을 선사하는 run and fun 라운지, 남다른 품격이 느껴지는 유럽풍 조경과 중장형 설계, 여기에 삶의 수준까지 높인 duplex 공간과 사 미터의 높은 층고까지. 빌리브 파비오 더 까사에서는 공간을 넘어 생활까지 지금껏 강남 어디에도 없던 밀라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강남 최초 이탈리아 밀라노를 담은 밀라네제 패셔너블 하우스, 빌리브 파비오 더 까사로 당신을 모십니다. 이탈리아 대표 디자이너 파비오 노벤브레. 그에게 집은 또 하나의 패션이다. 신세계건설 파비오 노벤브레와 함께 강남에서 처음 만나는 밀라네제 패셔너블 하우스를 선보이다.
강남에서 처음 만나는 밀라네제 패셔너블 하우스 빌리브 파비오 더 까사.